예. 요 길이가 이렇게 돼 있지. 길이가 정의되면은, 응? 요 세타에 의해서, 여기 세타에 의해서 여기 파이가 정의가 될까 안 될까?
돼요.
정의 되겠지. 길이가 다 정의돼 있으니까, 그치? 고정돼 있는 거야. 고정돼 있어. 이제 우리는 무엇을 해볼 거냐면 색깔을 파랑색으로 바꿔볼래?
음.
어이, 하얀 만두야. 됐니?
네.
이렇게 선을 그었다. 하얀 만두야. 그치? 그리고 선을 여기서 파랑색 말고 하늘색으로 바꿔볼래? 자, 이렇게 됐지. 구분되냐?
네.
이렇게 구분이 됐어?
네.
근데 뭐가 도대체 문제인 거야, 여기서? 응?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여기 길이가 뭐야?
이 코사인 알파.
A, B, C, D 여기를 E라고 하자. 여기를 F, 여기를 G라고 하자.
음.
알았죠? 알았어, 몰랐어?
음.
응이 아니야.
이게 H로 하면 안 돼요?
싫은데?
음.
E가 D인데.
싫어. 흥.
음.
뭐? 흥이야. 응? 어디 한번 맞아볼래?
음. <laughs>
자, 삼 번 지씨는 뭐야? 흰색으로 당연히 바꿨겠지. 안 바꿨으면 그냥 하얀 만두지 뭐. 그냥 만두일 뿐이야.
음.
그치? 씨지는 뭐야?
이.
씨지는 그래픽이지. 이 사인 파이, 파이라자. 요걸 이렇게 기억해. 파이 이름이 파이. 알았지? 됐어?
완전 일인 거.
내 맘이야.
음.
까불지 마라.
음.
다음에 삼 번 A, E, A. 그치? 스포츠.
사인.
F, G.
근데 나 종이 한 번만. 종이 한 번만.
서로 같이.
안 가져왔지.
그치?
이거 있죠.
는 뭐야?
사인, 사인 알파.
확실해? 사인 세타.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렸다고 하잖아.
음.
그렇고 이렇게 내렸어, 인간아. 여기 수선의 발을 내리지. 그러면은 여기가 파이 마이너스 세타잖아.
그치?
예.
각 D A 여기를 H라자. 디에이치는 뭐가 돼? 파이 마이너스 세타.
파이 마이너스 세타.
따라서 선분 디에이치는 뭐가 돼? 사인 세타랑 같은 거야. 그러면 선분 D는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됐냐?
예.
됐냐고. 어? 됐어?
예.
그래, 됐는데 왜 그랬어? 응? 잠이 안 깬대.
음.
그치? 됐냐? 됐냐고. 그치? 원래 길이 주어진 게 있지, 여기.
예.
그러면은 여기 빨간색으로 조금 굵게 만들어 볼래? 심을 빨간색으로 심을 좀 굵게 만들라고.
음.
지금 빨간 만두가 지금 화가 났다?
음.
빨리 못해?
이상한 거 아니야?
응?
오.
뭐라고?
너무 두꺼운데?
어이, 하얀 만두. 참,
왜요?
참, 뭐 참.
이걸로.
아니, 이렇게 해서 이거, 이게 안 돼, 이게? 어이, 하얀 만두. 어? 지금 장난쳐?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음.
어이, 하얀 만두. 어? 하얀 만두야.
음.
왜 그런 거야, 도대체?
음.
자꾸 비협조적으로 할래? 어이, 하얀 만두. 응? 자, 이렇게 돼 있어. 그치? 삼각형 씨디에프를 보는 거야. 씨디에프 관점으로. 그쵸?
음.
음. 그랬을 때 삼 번 이제 바꿔야지. 흰색으로. 당연히 바꿔야지. 심 굵기도 다시 조금 얇게.
음.
그치? 당연히 그렇게 했겠지. 또 굵게 하면 그런, 어? 그렇게 하면 이제 빵민지가 이제 살살 다시 이제, 어?
짜고래.
건들기 시작하는 거야, 이제.
음.
그럼 이제 빵민지 이제 밥이 되는 거지.
음.
바야흐로. 음, 해도 소용없어.
음.
응? 아무렇지도 않은 척 하지 마, 이제. 알았어? 어? 어이, 저런 빵민, 어이, 네가 그러고도 휴먼이야?
음.
코사인 파이는 코사인 제이 법칙도 쓸 수 있지. 누구를 위해서? 빨리 말해봐.
예?
누구를 위해서 코사인 제이 법칙을 쓸 수 있어?
십.
F 세타를 위해서. 왜 그래?
음.
아니, 도대체 왜 그런 거야? 어디 한번 말해봐. 왜 그런 거야?
이렇게 만들 수 있지. 그치? 그래서 음, 사 루트 삼 코사인 파이는 칠 마이너스 F 세타의 제곱이다. 이 관계식도 만들 수 있다. 파이와 세타의 F 세타의 관계지? 그치?
음.
그리고 위에 있는 이 친구는 누구에 대한 관계식이야? 저거 씨디를 표현해봐. 씨디가 뭐야?
사. 씨디 제곱이 사.
사는 어이구, 디에프는 뭐야? 디에프는 뭐야?
루트 삼 빼기
루트 삼 마이너스 삼 코사인
응?
이 코사인 알파 플러스 코사인 세타
아닌데.
루트 삼 빼기
빼기 이 코사인 알파, 아니 이 코사인 세타.
이 코사인 파이. 어이, 뭐? 응, 하지 마.
따라하지 마세요.
선생님 따라하지 마세요. 씨에프는
이에프
이 사인 파이 마이너스 사인 세타의 제곱이다.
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지?
음.
자, 얘는 세타와 파이의 관계식을 설명하는 거다라고 보면 돼요. 알았지? 그치? 그러면은 여기 문제에서 지금 구하라는 게 누구야? F prime 이분의 파이를 구하랬지.
네.
그치? 그러면은 얘를 구하기 위해서는 너네는 뭐도 알아야 돼?
F prime.
F 이분의 파이도 알아야 되고, 어?
음.
다음에 파이 이분의 파이도 알아야 되고, 어? 파이 prime 이분의 파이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네.
그치?
음.
마치 이게 세타와 파이에 대한 속함수라고 생각을 해보라고.
함수.
아니, 합성함수라고. 알겠죠?
음.
됐어? 그러면 지금 봐봐. 파이라는 거는 세타에 의한 종속이야, 독립이야? 종속이야. 종속이라는 말 뜻은 그냥 서로 연결돼 있다. 그치? 그래서 얘를 식기역이라고 하자. 그치? 기역의 식을 뭐 한다? 음함수 미분하자.
그러면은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사 루트 삼
사인.
사인 파이 곱하기 파이 prime, 그치?
네.
는 뭐가 돼? 마이너스 이 F 세타 곱빼기, 그치?
F prime.
F prime 세타 됐지? 그치? 그러면 이거를 이제 어디서 찾아낸담? 어디서 찾아낸담? 요 니은의 식으로부터, 그치?
음.
누구를 찾아낸다? F 이분의 파이와 찾는다. 그치? 그러면은 처음에 이분의 파이를 넣자. 대입할 거야, 안 할 거야?
A.
근데 왜 그랬어? 어? 어디 말해봐.
음.
어? 왜 근데 우리 빵민지 자꾸 괴롭혔어?
음.
응? 어, 이 쌍둥이 놈들아.
음.
왜 괴롭혔는지 말해봐.
이게
어? 지금도 바른대로 말 안 하네?
<laughs>
어? 바른대로 말 안 해? 왜 괴롭혔는지 말해봐.
사인
어? 아쭈.
일.
아쭈.
음.
다른 데로 대답 안 하고 자꾸 말을 돌리는데?
음.
응? 왜 그랬어? 이래 돼, 안 돼?
A요.
그러면은 사, 사 지워지지.
예.
얘 또 사지. 그치?
네.
그러면은 사는 사 루트 삼 코사인 파이 더하기 사 사인 파이 되지?
그지? 되냐 안 되냐?
돼요.
응.
네, 합 한 번만.
뭐?
어디였니? 십? 이십,
싫어.
음,
사를 다 나눠. 일은
루트
루트 삼 코사인 파이 사인 파이는 뭐라고 할 수 있어?
사, 사인.
삼 더하기 일 합성하는 거야. 이. 그치? 사인 파이 더하기 알파 이래 되지. 여기서 알파는 어떻게 정의돼?
이거 알파가 어디서 한 거예요?
합성. 합성이다고 이 가시네야. 어? 저 고를래? 왜 그랬어? 말해봐.
음,
응? 자, 여기가 일이고 코사인 앞에 있는 게 y 값을 말한 거야, 계수가.
음,
그러면은 루트 삼의 일 대 루트 삼의 각을 이루는 게 몇 도?
육십.
삼분의 파이지.
음,
응? 어이. 자꾸 그럴 거야? 따라서 이분의 일이 나오는 게 언제야? 사인이 이분의 일이라는 게 육분의 파이? 그러면 알파가 마이너스 나오잖아. 그치? 여기가 삼분의 파이거든? 자, 봐봐. 사인 파이 플러스 삼분의 파이가 몇이다? 이분의 일이 나와. 파이는 양의 각이야. 알겠어요? 따라서 삼분의 이 파이 되는 애를 찾으면 되지. 삼분의 이 파이 되기 위해서는 잠깐만. 사인이 이분의 일이 육분의 오 파이지. 인간들아. <laughs> 파이 플러스 삼분의 파이가 몇이야? 육분의 오 파이. 따라서 파이는 몇이야? 이분의 파이가 나오지. 알겠어?
음,
알겠냐고, 꿀통 친구들.
음,
여기까지는 되냐? 돼, 안 돼? 여기까지.
돼요.
근데 왜 그랬어? 어디 한번 말해봐. 자, 다시 여기서 식기역을 불러봐. 쌤 기역을 뭐라고 불렀지?
<clears throat> 사 루트 삼 코사인 파이는
사 루트 삼 코사인
파이는 칠 마이너스 F 세타 제곱.
파이는 칠 마이너스
F 세타 제곱.
F 세타의 제곱이라고 했어.
응.
다음에 니은식은 뭐였어?
사는
응?
사는 루트 삼 마이너스
사는 루트 삼
마이너스 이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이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전체 제곱 제곱 전체 제곱 플러스 이 사인 알, 이 사인 파이 빼기 빼기 사인 세타 전체 제곱.
코사인 세타의 전체 제곱 더하기 전체 제곱이라고 했어. 그치?
응.
다음에 F prime 이분의 파이를 찾기 위해서 필요한 친구가 누구다고? F 이분의 파이는 어떻게 돼?
F 이분의 파이.
코사인이 이분의, 그러니까 세타가 이분의 파이면 파이도 이분의 파이지. 그치? 루트 칠이란 걸 알 수 있지. 그러면 그치? 위에 있는 식에서 바로 지금 여기서 이어지잖아. 이 식에서 이 식에서 결론이 이렇게 나온 거다고. 다음에 어, 이제 누구를 찾아야 돼?
파이 이분 파이.
파이 prime 이분의 파일 때 파이 prime을 찾아야 되지. 그치? 찾을 거야, 안 찾을 거야?
찾아요.
근데 왜 그랬어? 어? 자꾸 말 안 들어? 니은식으로부터 무슨 미분?
음함수 미분.
잘 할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 불러. 영은 하하, 저놈의 가시네 저거. 어, 말 안 듣네. 한번 맞아 볼래? 다음 이 루트 삼 마이너스 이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하고 뭐야?
사인
곱하기 곱하기 뭐야? 기 자꾸 후비면 뭐 어쩌라고. 맞아 볼래? 이 사인 파이 파이 prime 마이너스 플러스 사인 세타 이거잖아. 더하기 음 안돼.
음. 음.
잉 이것도 안돼.
음.
잉 이것도 안돼.
음.
파이 마이너스 사인 세타 곱하기 뭐가 돼?
뭐야? 빨리 불러. 아쭈 안 불러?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여기는 곱하기 뭐가 있어야 돼? 파이 프라임 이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만 넣으면 돼. 이제 여기다가 넣을 거야, 안 넣을 거야?
저요.
진짜 넣을 거야?
네.
근데 왜 그랬어? 코사인 이분의 파이는 몇이야? 영이지. 영이지.
네.
그건 너만 남아. 불러. 이 하고
루트 삼 빼기
루트 삼 끝났잖아. 어이, 한번 맞아 볼래?
음.
다음에 뭐야? 이지 곱하기 파이 프라임 이분의 파이.
네.
얘가 파이 프라임 이분의 파이라 쓰는 거야.
음.
응, 안 돼. 맞을래?
음.
으흠, 안 돼. 그것도 맞아볼래? 어? 어, 막 사네 이것들. 에헤헤 해도 소용없어. 지금 너 빨간 만두 사층 하니? 여기 있는 거는 이분의 파이 파이 넣으면 영이지. 그치? 는 영이지.
음.
어, 그러면 몇이야? 사 루트 삼 파이 프라임 이분의 파이는 몇이야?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지. 이해가니? 이렇게 곱한 거는 넘긴 거잖아.
음.
얘는 어차피 영이잖아.
음.
아, 원래는 이게 영이지 라고 하면 되는데 좀 내가 미안해.
음.
쓰레기네 아주 그냥. 이거지. 근데 왜 너는 그거에 대해서 아니에요 쌤 그런 거 안 하지? 어? 어이, 한번 맞아 볼래?
음. 네.
기역을 다시 음함수 미분하면 뭐였어? 기역을 다시 음함수 미분했어. 불러.
마사 루트 삼 사인 파이
사인 이분의 파이 곱하기 파이 프라임 이분의 파이는 마이너스 이 에프 이분의 파이
곱하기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래 되지. 응? 꿀꿀이더라.
응.
그러면은 이분의 파이는 이렇게 사 루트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지. 는 이 곱하기 f 이분의 파이가 몇이었어? 루트 칠이지.
네.
곱하기 f prime 이분의 파이 이래 되었지. 그치? 따라서 f prime 이분의 파이는 이 루트 칠분의 마이너스 이 루트 삼 마이너스 칠분의 루트 이십일 이렇게 나오겠지.
이 루트 삼.
됐냐?
예.
거의요?
꺼.